자, 이번에 하고 싶은 거. 아, 이번에 할 거는 Enemy 한 마리 요거 있잖아. 얘를 때려잡아 볼게요. 일로 와. 이리 와. 빵! 안 맞지? 아니다. 테스트를 먼저 한번 해보자. 여러분들. 아주 응용적인 거. Enemy인데 요거 한 가지 한 번만 더 해보자. 응용 부분으로 하나 짚고 넘어갈 게 있어서 그래요. 이번에 미션 쓰리 두둥. 미션 쓰리는 이거야. 태어날 때 딱 한번 타겟 방향을 구하고 그 방향으로 계속 이동하고 싶다. 의도를 알겠어요? 어떻게 한다고? 얘가 태어날 때 여기 있어. 플레이어가 만약에 여기 있다. 그럼 이쪽 방향을 구한다는 얘기야. 그치? 그러다가 얘가 움직이는데 얘가 피했더라도 얘는 어떻게 그 방향으로 계속 이동한다는 얘기야. 됐어요? 이걸 해보는 거야. 자, 해보세요. 짧게 한 오 분 정도 시간을 줄게. 자, 요약을 하는 거. 태어날 때 딱 한 번이라고 했으니까 업데이트에서 스타트예요. 스타트에서 하자는 얘기지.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어, 방향을 어쨌든 구한다고 했으니까 이거지. 그지? 요게 여기 있으면 되겠지. 그지? 아, 여기다 구하긴 구했는데 여기가 아니라 스타트라고 했으니까 요거는 지우고. 아, 그런데 얘는 여기 있는데 요거는 또 아닌 것 같고. 첫 번째 발생하는 문제 요거. 그래서 또 이렇게도 쓰는 친구가 있어요. 아, 그러면 요렇게 놓으면 되겠지. 음, 이렇게 놓은 친구들이 있어. 그러면 그렇지, 여기 dir 해갖고 됐으니까 아, 여기 dir dir 해보면 안 돼. 그래서 아, 이거 왜 그럴까? 그래서 조금 더 나아가. 그래서 아, 이거 아닌가? 그럼 어떻게 해야 되나? 답은 뭐예요? 얘를 여기로 올리는 거지. 그지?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들 때 이렇게 만드는 거야. 내가 이거 원을 그리고 속성 혹은 기능이라고 했지. 요 속성 자리에다가 올리려고 하는 거야. 그래서 이렇게 쓴다? 여기다가 이렇게 나와요. 이거 없애고. 그렇게 하면 또, 아, 이게 뭐가 문제지? 자, 속성은 내가 품사로 치면 뭐가 들어간다고 했어요? 명사. 근데 이거는 문장인 거야.
타겟 방향으로 향하는 벡터를 구하고 싶다라는 문장인 거야. 이 문장이 여기에 들어갈 수 있어, 없어? 없어. 여기는 명사만 들어가는 거야. 문장이 들어갈 수가 없어. 문장은 다 어디에 들어가? 이 함수 안에. 여기 안에 들어가. 아니, 그런 얘기는 안 되잖아요. 요거, 요거, 요거. 그래서 어떻게? 얘가 선언은 여기서 하는 거고. 오케이? 얘를 가지고 이렇게 해서 쓰는 거지. 맞아요? 이렇게 쓰는 거. 그럼 내가 얘를 딱 선택해봐. 그럼 불 들어오지. 같은 애라는 거지. 이 밑에도 같은 애라는 얘기. 그렇지? 그 다음에 잘 봐요. 여기서 시작할 때 딱 한 번 구했어. 그 다음에 normalize 하고 이렇게까지 코드를 놓는 친구들이 있어. 그치? 근데 얘는 normalize는 어떻게? 방향만 남겨놓겠대요. 근데 그냥 읽어볼게요. 태어날 때 한번 방향을 구한다. 그리고 크기를 일로 만든다, 이동한다. 크기를 일로 만든다, 이동한다. 크기를 일로 만든다, 이동한다. 크기를 일- 이미 크, 크기가 일이야. 크기를 일로 만든다, 이동한다. 크기를 일로 만든다, 이동한다. 근데 내가 글을 읽어 이렇게 읽어 써볼게요. 태어날 때 한번 방향을 구한다. 크기를 일로 만든다. 그 방향으로 이동한다. 그 방향으로 이동한다. 어떻게 맞아요? 얘가 맞겠지? 이렇게. 그치? 어, 이렇게 쓰는 거야. 자, 또 하나 더 들어가 보세요. 이 안에다가 내가 dir 썼을 때하고 왜 여기다 썼을 때하고 왜 다를까? 얘를 우리가 뭐라고 부를까? 여기다 쓰는 이 속성 부분에 쓰는 거를 이렇게 여기 속성 부분이 있고 우리는 지금 어떻게 놨어요? 여기다가 이렇게 놨어. 그치? 근데 얘를 어떻게 요 위에다 올렸어. 그럼 여기 있는 애는 우리가 뭐라고 부르고 여기 있는 애는 뭐라고 불러요? 음. 이거를 한번 여러분들하고 잠깐 얘기를 해보죠. 자, 여기에 원을 그리고 이걸 우리가 대한민국이라고 해요. 대한민국. 내가 반장 아까 얘기했지? 한 삼분의 일, 어, 별동대 선별해. 그렇지? 어, 나 상처받으면 안 해. 대한민국. <laughs> 반응해줘야 돼. 그치? 우리 집에서도 가훈이 먼저 알아? 방해하잖아.
우리 약간 이거 약간 정신적으로 그 민감해요. <laughs> 반응. 이렇게 속성공간 기능이라고 해놨잖아. 일단 여기에서 읽어봅시다. 대한민국에는 여러 가지 자치구들로 이루어져 있어. 그쵸? 대표적으로 경상도, 전라도 이렇게 나타나고 있어. 자, 경상도에는 개똥이가 있어. 일단 전라도에도 개똥이 있어 그래. 개똥이 있어요. 그게 다 있고. 아야, 네가 개똥이냐? 아닌가? 어쨌든 개똥 개똥이가 있어. 자, 이때 이쪽 개똥이하고 이쪽 개똥이하고 서로 알아요? 알 수 있어? 없지. <laughs> 야, 은서야, 저쪽 방에 조은서 있거든 또? 너 걔 알아? 모르지? 어, 똑같은 거야 지금. 모른다고. 어떻게 알아? 그지? 어, 있는지도 모르잖아. 그지? 나도 몰라. 그냥 던지는 거야. 자, 어쨌든 유기개똥, 유기개똥 서로의 존재를 알아요, 몰라요? 몰라. 서로의 존재를 알 수가 없다. 축하합니다. 집에 가는 길이 정상이 됩니다. 자, 계속해서 <laughs> 자, 이렇게 있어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여기 안에 이 지역 안에 존재하는 이거 지역 안에 존재하는 개똥이를 우리가 뭐라고 부르냐면 지역 변수라고 불러. 뭐라고 부른다고? 지역 변수. 그런데 이런 경우가 있지. 우리 모두가 아는 사람을 하나 들어볼까? 약간 글로벌적으로 유명한 사람? 우리나라에서. 그래, 이런 사람이 하나 생각나. 최모순실 씨. 알아요, 혹시? 최모순실 씨. 혹시 알아요? 이름을 정확하게 난 얘기하지 않았잖아. 최모순실 씨야. 알죠? 어. 정말 글로벌적으로 이렇게 유명하기 때문에 약간 최모 이렇게 익명은 이렇게 얘기해도 다 알아. 그치? 자, 경상도에서 알아요? 전라도에서 알아요? 하다못해 글로벌 하죠. 뭐 오스트리아, 뭐 독일 이쪽 이쪽 다 아시더라고. 이렇게 글로벌한 분을 우리는 여기다 넣을게요. 오케이? 이렇게 글로벌하다고 해서 이분을 뭐라고 불러? 전역 변수라고 하지. 진짜 형님 글로벌하야. 이쪽에서 얘를 알고, 이쪽에서 얘를 알고. 자, 반대로 한번 볼까요? 자, 이 글로벌한 최모 순실 씨가 이쪽 절, 경상도에 있는 개똥이를 알아요? 알면은 같이 철컹철컹 할 수 있어, 지금. 어. 그쵸? 모르지. 자, 여기에서 전라도에 있는 개똥이를 알아요? 모르지. 그지? 자, 여기서 첫 번째 규칙을 한번 볼까요? 얘는 전역 변수하고 지역 변수일 때. 자, 전역 변수는 지역을 안다, 모른다? 모른다. 반면에 지역에서 전역 변수는 안다, 모른다? 안다. 콜? 자, 다음으로 우리 반에 어이없게 여기에 최모 순실 씨가 하나 더 있네. 최모 순실 씨가 여기 또 있어. 안타깝게. 그래가지고 내가 여기에서 부를 거예요. 수업 시간에. 자, 순실이 일어나. 이렇게 치자. 이름만 부르는 거야. 서, 그 최모 씨는 안 불렀어. 자, 순실이 일어나. 라고 했을 때 누가 일어날 거야? 갑자기 저기 어디 구치소에 있는 분이 책갈피 들고 열고 저 문 열고 들어서 저 부르셨어요? 누가 일어나? 우리 반에 있는 애가 일어나. 그쪽 순실이가 일어나. 우리 반에 있는 애가. 그치? 어. 어떻게? 내가 지금 부를 때 지역과 전역이 같이 있을 때 내가 불렀어. 그러면 지역이 우선이에요? 전역이 우선이에요? 지역과 전역이 있을 때 지역이 우선이다. 오케이? 같은 공간에 있으면 지역이 더 우선이다. 이게 바로 규칙이야. 그냥 일반적으로 우리 삶에서의 규칙이야. 그치? 똑같아요. 여기에서 얘는 뭐야? 최모 소수, 전역인 거야. 그러니 지역인 이 스타트라는 경상도에서 디아이알을 알아 몰라? 알지 당연히. 지역에서 전역을 안다고. 업데이트에서도 지역에서 전역인 디아이알을 알아 몰라? 알지. 그죠? 근데 내가 만약에 여기다가 벡터 쓰리에 dir 여기다 또 해놨다. 문법적으로 뭐든.
이렇게 놨다. 그러면 여기에 있는 디아이알이 있고 여기에 있는 디아이알이 있어. 같은 이름이더라도 서로 같은 애야, 다른 애야? 다른 애야. 그럼 내가 여기서 쓰고 있는 이 디아이알은 누구를 뜻할까? 둘 다 디아이알인데? <laughs> 그지? 얘는 누구를 뜻해요? 지역에 있는 디아이알을 뜻하는 거야. 얘가 더 우선순위가 높으니까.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걸 쓸 때 전역과 지역의 개념을 알아두셔야 돼요. 알았지? 그리고 한 가지만 더 정리를 하면, 자, 이렇게 그리고 얘를 이렇게 해서 그렸어요. 근데 웃기게 이거 하나 더 이렇게 놓고 여기 은서가 있으면 여기에 지인이가 여기 또 있어. 이게 쓸 수 있잖아. 그쵸? 또 있지? 우리 창현이도 있고. 그치? 이렇게 있어요. 자, 얘 입장에서, 은서 입장에서 요거는 전역이겠지. 그치? 은서 입장에서는 요거는 지역이 있고. 그치? 각각의 입장에서, 이제 지인 입장에서도 요거 전역. 이렇게 지역, 이렇게 들어갈 거야. 그런데 얘네 전체를 봤을 때 이게 전역이야? 아니잖아. 그죠? 얘네 전체를 봤을 때 전역은 여기 있는 거 있어야지. 그지? 우리 모두가 아는 거여야 되잖아. 그래서 얘네 전체를 봤을 때, 요, 이렇게 봤을 때 얘를 뭐라고 부르냐면 얘 안에 있는 얘네들은 다 멤버라고 불러요. 뭐라고 부른다고? 멤버. 그럼 얘는 변수라서 멤버 변수라고 하고, 요건 멤버 함수 혹은 method 이런 형태로 이름을 부르는 거예요. 알겠지? 멤버라는 이름으로 불러요. 그러면 얘네 모두한테 전역이라는 거는 여기 만약에 내가 여기다가 칠판을 하나 놨어. 오케이? 칠판을 하나 놨어. 그럼 여기다가 칠판을 밖에다 놨더니 여기에 우리의 은서가, 은서가 떠든 아이 지인 이렇게 써놨어. 칠판에다 써놨어. 그럼 우리 모두가 이걸 볼 수 있어요? 맞지? 보지? 알림창 같은 것처럼 다 볼 수 있잖아. 그치? 얘 공간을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전역 공간 혹은 여기서는 static이라고 써. Static 공간이라고 하는 게 있어. 오케이? Static 공간. 또 전역 공간도 따로 있지만 어쨌든 static 공간을 얘기하면 이래요. 근데 이게 static 공간을 봤을 때 재밌는 게 있다. 떠든 아이라는 애 지인이라고 쓴 애가 누구예요? 출처가 있죠. 칠판에는 반드시 누가 썼을 거 아니야. 그럼 누가 썼어? 은서가 썼지. 그치? 그래서 여기다 쓸 때는 은서가 떠든 아이라고 썼어. 점 이렇게 썼어. 접근하고 나중에 static이라는 문법을 볼 때 어떻게 여기에 있는 공간에 접근할 때는 은서가 쓴 떠든 아이 이렇게 접근해서 쓰는 거야. 그래서 이렇게 공간이 돼요. 또 요거를 메모리 공간으로 잠깐 확장해서 얘기해요. 여러분들이 어, 윈도우에서 exe 파일을 더블 클릭하거나 그래서 어플리케이션을 하나 실행할게요. 그러면 메모리 공간이 이렇게 만들어지고 제일 첫 번째로 만들어져서 메모리 공간에 올라가는 게 코드 영역이, 코드가 메모리에 올라가요. 기계어로 번역된 코드가 메모리에 올라가요. 그러니까 실행, 실행이 되는 거야. 코드가 있어야지 뭔가 실행이 될 거 아니야. 그렇지? 코드가 올라가. 그 다음에 올라가는 게 전역 변수라든가 이 static이 들어가. 데이터. 메모리 올라가. 그 다음에 올라가는 게 우리 함수 안에서 만들어 놓은 변수들 있지. 뭐 float h에서 만든 거나 이런 것들을, 그치? 걔네들, 걔네들을 우리가 스택이라는 공간에 올려요. 그 다음에 우리가 게임 오브젝트 만들어서 놓는 것들 있지. 걔네들은 동적 공간, 힙이라는 여기에 올라가요. 이 둘 다 여기를 우리가 동적 메모리 공간이라고 불러요. 동적. 계속 스택은 어떻게 함수가 불릴 때마다 만들었다 지웠다 만들었다 지웠다 이런 것들을 하는 거고, 힙은 어때? 힙이라는 메모리 공간을 또 여기에서 잡아서 들어가요. 이게 여러분들이 어플리케이션 하나 실행시킬 때 유니티의 요 플레이 버튼 누를 때 무슨 일이 생기는 거야? 사실 알고 보면 코드 영역이 메모리 하나 잡히고 그리고 static 영역이 잡히고 그리고 이런 메모리 공간들이 잡히는 거야. 자, 이 두 가지 영역은 컴파일 단계에서 알 수가 있어요. 컴파일 단계라는 건 뭐냐면 바로 내가 빌드, 우리가 얘네를 해서 기계어로 우리가 C샵을 만들었잖아. 이거를 기계어로 번역하는 거를 컴파일한다고 하는 거야. 번역하는 거야. 번역하는 건 내가 기계어로 다른 언어로 번역하려면 이 문법에 맞는지 체크해야 될 거고, 그렇지? 어, 이종 다른 간의 이종 간의 언어에서 여기에서 여기를 번역하려면, 그렇지, 문법 검사도 좀 해야 되고 그런 것들 하는 게 바로 컴파일이라는 거야. 그래서 여러분 아까 오류 표시 뜨는 것들이 코딩 잘못했을 때 오류, 오류 표시가 뜨면 그게 바로 컴파일러가 오류 체크해주고 해주는 거예요. 기계어로 번역하려고 했는데 야, 이거 좀 이상하다. 이것을 뭐 한다고? 컴파일한다고 하는 거야. 근데 코드는 사이즈나 여러 가지 이미 바뀌어져 있기 때문에 이거를 어떻게 해요? 얘가 어떻게 되겠다 메모리에 올릴 수 있는 구조를 명확하게 나왔어요. Static도 칠판에다가 딱 올리는 것도 거기다 탁 잡아서 써줘요. 얘네들은 다 정적 메모리 공간이에요. 밑에 있는 건 뭐야? 근데 동적이죠. 동적인 거는 가변적이라는 거예요.
객체를 내가 은서를 이번에 새롭게 생성할지 안 할지 몰라. 그렇기 때문에 메모리를 미리 할당할 수가 없어. 그지? 메모리를 미리 할당할 수가 없어. 은서가 태어나야 그때서야 메모리를 할당할 수가 있어. 아니, 태어나지도 않는데 메모리를 할당할 수는 없어. 자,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러면 객체가 지금 여러분들이 지금 만든 Enemy나 플레이어 이런 객체가 생성이 되는 거야. 생성이 된다는 건 스타트 함수가 불리는 거지. 그치? 그때서야 우리가 메모리에 잡히는 거야. 자, 그러면 이런 관계에서 봤을 때, 잘 봐요. 아까 전역 변수 여기에서 계속 넘어가는 거야. 이런 관계에서 봤을 때, 자, 코드에서 static, static 얘네들은 초반에 얘가 먼저 호출되고 얘가 먼저 메모리 공간에 잡혀. 오케이? 근데 잘 봐. 얘네들에서 얘를 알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얘의 존재를. 왜 모르지? 그렇지. 아직 세상에 태어나지도 않은 애를 내가 어떻게 알 거야? 아까 어? 지금 여기에서 그 전역 변수, 지역 변수 이렇게 했을 때 최순실이가 저기 있는 애를 어떻게 알아? 그렇지? 난 글로벌 하니까 안다. 이거 같은 비슷한 개념이에요. 코드는 이미 있으니까 이미 있다는 걸 저는 딱 얘는 마치 여기다가 표지판에다 쫙 써놨어. 그래서 얘는 이미 올라간 거야. 그 평판을 또 붙여놨어. 근데 얘 입장에서 아직 이걸 보지도 못할 사람들이 누군지 얘는 한정 지을 수가 없어. 실존하는 게 아니라 그 다음에 태어나는 은서를 내가 한정 지을 수가 없어. 그래서 알 수가 없어. 아직 은서가 태어나지도 않았는데 이 광고판에다가 은서 보라. 말이 안 되잖아. 은서가 아직 태어날지 안 태어날지도 모르는데, 그지? 근데 얘는 먼저 이게 있는 존재하는 애가 바로 코드 영역, static 영역이야. 근데 드디어 은서가 태어났어. 그러면 은서는 이미 존재하는 얘네를 알 수 있어요, 없어요? 당연하지. 알 수 있지. 오케이? 순서가 그렇다는 얘기야. 아까 전역에서 지역을 하는데 지역은 전역을 모르고 이거하고 똑같이 얘네도 어떻게 메모리에 처음에 우리가 컴파일해서 올라갈 때 실행 버튼 누르지 않아도 딱 저렇게 되는 거야. 동적 메모리 공간은 컴파일하면서 잡을 수가 없어. 왜? 동적으로 만들어질 거니까 언제 얘가 이미지를 로드할지, 그치? 파일을 로드할지 알 수가 없어. 그래서 메모리를 미리 잡아놓을 수가 없어. 근데 코드 영역하고 static 영역은 미리 메모리를 잡아. 아니다. 코드에 이미 적혀 있어서 그대로 우리가 메모리에 띄울 수가 있어. 그래서 컴파일러가 그럼 체크하는 부분은 뭐, 체크하는 부분은 어디? 코드 영역하고 static 영역 쪽이 되는 거야.
그래서 여러분들이 초기화 단계에서 이런 거보다 뭐 궁금한 친구들이 있을 거예요. 자, 봐. 여기 이렇게 있다? 내가 여기다가 float h 놨어. 여기다가 스피드 이렇게 놓을게. 문제가 있을까 없을까요? 빨간 줄을 그어주면 문제가 있는 거예요. 왜? 여러분들 호적에 빨간 줄 그었다고 생각해봐. 그거 좋은 거야, 나쁜 거야? 나쁜 거지. 어, 문제 있는 거야, 그거. 그치? 여기도 빨간 줄 쫙 그어졌잖아. 문제 있다고. 왜 있을까? 바로 그런 관점이야. 얘네는 다 어떻게? 요 안에서 들어가려는 코드 영역에서 올라가. 일단 문법상에서는 오류가 없어. 근데 어떤 문제가 있어? 얘가 얘를 못 찾아. 왜? 내가 그림에서 그렸던 것처럼 동적 영역이 올라가면서 아직 얘 존재를 알 수가 없어. 얘가 태어나줘야 스피드라는 애도 알 수 있고 H라는 애도 그때서야 서로가 서로를 알 수 있는 거야. 아직까지 존재 자체가 없기 때문에 알 수가 없어. 태어나야지 알 수가 있어. 태어나는 공간은 어디야? 스타트하고 업데이트죠. 그래서 여기서는 이게 안 된다? 근데 여기서는 돼. H에다가 스피드를 넣을 수 있어. 왜? 태어났으니까 서로의 존재를 알아야지. 그죠? 오케이? 그래서 요 앞단에다가 방금처럼 이렇게 넣어줄 수는 없어. 자기의 존재를 모르니까. 근데 얘가 알 수 있는 존재는 누가 있어? 바로 윗단에 코드나 static이라는 애가 있어요. static 문법은 나중에 따로 한번 볼 텐데 이렇게 써. 여기다가 그냥 static 이렇게 쓰고 뭐 float K, K, K는 뭐 백 이렇게 썼다고 치자. 오케이? 이렇게 쓰는 거야. 그러면 그 static 영역에 이렇게 올라가. 출처가 Enemy라는 이름. 그럼 여기다가 케이케이케이 넣어볼까? 문제 있어 없어요? 빨간 줄 그어져 있어, 안 그어져? 안 그어져 있어. 왜 그럴까? 먼저 메모리에 올라가니까 미리 이미 족보에 올라가 있어. 그래서 태어나지 않아도 나는 얘를 알 수 있어. 은사 입장에서는, 자식 입장에서는 어떻게? 아까 그림처럼 자식 입장에서는 당연히 여기 있는 애를 알 수 있다. 이미 존재하는 애. 맞아요? 그래서 이런 문법들이 가능한 거야. 개념은 이런데 이것들은 체크해도 한 방에 영어가 안 되니까 여기서 아리까리 아리까리 할 거야. 그때 여러분들 체크해뒀다가 나중에 찾아보는 거야. 알았지? Static은 나중에 쓸 일이 있을 거예요. 알았지? 음. 가끔 이게 왜 안 될까 싶은 친구들이 있다고 막 개발하다 보면 아, 왜 선언 되는데 이거 왜 안 될까? 이런 게 있어요. 안 되는 이유는 얘네는 지금 현재 서로가 서로가 존재를 몰라. 아직 메모리 올라가지. 그때서야 태어나야지 알 수가 있는데 얘네는 서로가 알 수가 없어.
그래서 컴파일러가 야, 니네는 아직 모르는 애들인데 니네가 어떻게 거기서 아는 척 하려고 그래? 그래서 저렇게 오류 표시해 주는 거야. 자, 됐습니다. 이렇게 해서 Enemy 만들었고요. 자, 따라다니는 것까지 했어.